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22절입니다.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22절까지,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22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라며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아멘. 예. 정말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오늘도 새벽을 깨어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니까 아픈 사람들이 많은가 봐요. 예. 하나님께서 우리의 건강도 붙들어 주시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빌립보 교회에 지금 거짓 교사들이 지금 들어와 있고 목회자가 없어요. 목회자가 없으니까 목회자가 없는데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어서 갈 수가 또 없네요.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서 갈 수가 없고 지금 빌립보의 거짓 교사들은 들어와 있고 목회자는 없고, 야, 이럴 때 교회가 가장 어려운 지경에 있는 거죠. 그러면 가장 좀 이렇게 사도 바울이 신뢰할 수 있는, 가장 믿을 수 있는 사람을 보내야 될 거 아닙니까? 오늘 본문에 그 사람이 디모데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19절에 보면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네. 그래서 지금 이 빌립 교회에 정말 목회자도 없고 거짓 교사가 판을 치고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감금되어서 갈 수 없을 때 디모데를 보내고 있음을 우리들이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저는 그래요. 우리의 인생이 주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감사가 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마 저도 목회하면서 왜 안 힘들겠어요? 응? 그냥 몸도 힘들지만 응? 마음으로 힘들 때도 많아요.
근데 주님이 나를 사용하신다는 기쁨이 더 큰데, 주님이 나를 쓰신다는 기쁨이 더 큰데, 내가 뭐 장래가 많이 나고 교회 일이 연말에 밀려서 육신이 힘든 것보다 또 뭐 여러 가지 또 교회를 또 처리할 일들이 은근히 많아요. 마음이 힘든 것보다 주님이 나를 사용하시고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신다는 은혜가 훨씬 큰데, 오늘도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내가 새벽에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주님이 나를 이렇게 사용해 주시고, 설교 준비할 때 정말 주님이 지혜의 은사를 주시고 지식의 은사를 주셔요. 이제는 뭐 이렇게 목회 설교 한 20년 넘게 하면 어디서 책이나 어디서 가져올 곳이 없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20년이 넘게 설교 준비하다 보면 주님이 지혜 주시고 주님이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 안 주면 한 말 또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주님이 저를 사용해 주시고, 이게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이게 하나님의 은혜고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은총이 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주님이 새벽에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새벽기도 어떻게 나오겠어요? 그리고 주님이 내 인생이 뭐간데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디모데처럼 우리를 사용해 주신다는 것, 크신 은혜가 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님들이 이걸 몰라요. 내가 이렇게 쓰임받는다. 내가 주님께 사용된다는 것. 그래서 이 디모데를 사도 바울은 주님 안에서 바람, 인간적인 바람이 아니라 딱 봐보십시오. 주님 안에서 이 바람은 주님 안에서의 어떤, 그러니까 주님 밖에서 바라보고 주님 밖에서 뭔가 기대하는 것은 실망이야. 근데 주님 안에서 바람은, 그래서 이 빌립보서 2장 19절에 너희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하는, 안위의 뜻이 무엇입니까? 위로와 평안을 얻는 것. 위로와 평안이 함께. 안자는 평안할 때 아니지 않습니까? 위로할 때 위. 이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을 감옥에 갇혀있는 사도 바울이 얻고자 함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어 기도하면서 주님의 안위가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안에서 바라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주님 안에서 주님께서 나에게 위로와 평안을 주시고, 사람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와 평안이 우리 성도님들 마음속에 찾아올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왜 디모데를 보내는지 20절에 나오고 있잖아요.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뜻을 같이. 이게 바로 동역자. 같은 복음에, 같은 복음에, 같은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 여기서 뜻을 같이 한다는 것은 같은 심령을 가지고 있다. 이 심령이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같이 주님을 섬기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여기서 뜻을 같이 한다는 것은 같이 예수님을 섬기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교회는요, 이 뜻을 같이 하여 야, 우리 다 같이 예수님을 섬기자 그러면 하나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교회의 일이라는 것이 뜻을 같이 하여 예수님을 섬기는 마음이 없잖아요. 그러면 뜻을 같이 하여 예수님을 섬기는 마음이 없는 사람이 꼭 문제를 일으킵니다. 꼭 실수를 부립니다. 꼭 트집을 잡습니다. 그냥 뭐 수학 공식처럼 뜻을 같이하여 주님을 섬긴다. 이번 바자회도 뜻을 같이하여 우리 선교하자. 그러면 교회가 평안하잖아요. 이 뜻을 같이하여 주님을 섬기는, 예수님을 섬기는 마음이 없으면 꼭 트집 잡고 불평하고 원망을 해요. 그래서 디모데는 뜻을 같이하여 예수님을 섬기는 마음이 정말 사도 바울과 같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뭐라고 나옵니까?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한다. 여기서 진실이 생각한다는 것은 뭡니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다. 교회 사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서 치리하고 해결할 수 있는. 제가 목회하면서 꼭 기도해야 되는 것이 진실이 성도님들을 섬겨야 해요. 근데 절대로 쉬운 거예요. 왜냐하면 나도 사람인지라 마음에 드는 사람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어요. 나도 사람인지라 속 썩이는 성도들이 있어요. 근데 진실이 여기서 한다는 것은 속 썩이는 성도들한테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대해요. 아, 저 성도 속썩이니까 아, 내가 좀, 뭐 좀 밀어낸다든지 좀 뭐 편결을, 그건 진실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도 예전보다는, 정말 예전보다는 지금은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 밖에 내 조금씩은 됩니다. 저 성도가 마음에 안 들지라도, 저 성도가 속삭일지라도 다 주님의 자녀로 바라보려고 합니다. 아, 연약한 성도지. 그러나 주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바라보려고 하는 그 진실한 마음을 주님께서 저에게 조금씩 주셔서 뭐 속은 썩이더라도 교회를 힘들게 할지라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품고 가야지. 이게 바로 진실이 생각. 이게 진실이면 있는 그대로 거기에 자기 생각이 들어가고 자기 감정이 들어가고 자기 입장이 들어가면 교회는 갈라지는 거예요. 교회는 무너지는 거예요. 교회는 다툼이 커지는 거예요. 그러나 있는 그대로 바라보되 자기 감정이 개입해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감싸 안을 때 정말 교회의 문제는 그래도 해결되는 은혜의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진심으로 가는데 새벽기도 나오신 분들은 다 교회를 도와주시고 목회자를 섬겨주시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분들이 새벽기도 나왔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새벽기도 나오신 분들은 한 분 한 분 다 고마우신 분들, 고마우신 분들. 그러나 또 교회를 속썩이고 힘들게 하는 분들, 내 감정이 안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진실이가 아니에요. 그럴지라도 이렇게 새벽기도 나와서 교회를 잘 섬기는 분들에 대해서 너무너무 제가 고맙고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설사 좀 아직 연약한 성도라 교회를 힘들게 할지라도 사랑으로 품을 때 교회는 하나 되어서 갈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진실이에는 내 감정, 내 미움, 내 욕심, 내 불편함이 들어가 버립니다. 진실이는 깨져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디모데를 보내면서 사도 바울이 제일 지금 목회자로서 중요한 자세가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습니다. 그러면 딴 사람들은 어떻게 나와 있는 거예요? 오늘 21절에 나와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그들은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그렇잖아요. 자기 일이 먼저예요. 여기서 자기 일은 자기의 이득, 자기의 유익, 자기의 유익이 먼저라는 겁니다. 예수를 위해서 먼저 희생하려고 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20절에 뜻을 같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진실이 생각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이유가, 그래서 제가 21절에 나와 있잖아요. 왜 20절에 뜻을 같이 하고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하지 못하냐? 21절에 나와 있잖아요. 자기 일만 하고 예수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교회되게, 예수를 예수되게 하기 위해서는 정말 21절에 나온 것처럼 내 일을 구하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예수님의 일을 구하는 것이 먼저가 될 수 있도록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한국교회가 어려운 거예요. 왜 교회가 어렵습니까? 왜 교회가 힘듭니까? 그냥 21절에 정확히 답이 나와요. 사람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는 것이 우선이에요. 그러니까 예배가 끝나기도 바쁘게 되고, 심지어는 여기 벽에 붙여 축도도 안 받고 나가요. 축도도 안 받고 나가요. 얼마나 현대 사람들이 자기 일이 급하고 자기 일이 우선인지. 젊은 세대로 내려갈수록. 그래서 한국교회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한국교회가 봉사하는 사람들이 줄어드는 거예요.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에요. 아니 뭐 지방은 어제도 황 목사, 최 목사하고 이야기했지만 인구가 소멸되고 지역이 소멸되고 학교가 소멸되고 동네가 소멸되고, 그러니 어떻게 교회가 살아남겠어요? 내가 이야기했잖아요. 몇 주 전에 고향을 방문했는데 윗동네 아랫동네가 있었거든요. 동네 하나가 사라져버렸다니까. 폐가가 몇 개 남으니까 사람들을 옆 동네로 옮기고 그 동네 집을 다 털어버렸어요. 동네 하나가, 마을 하나가 그냥 집이 다 허물어지고 다 사라져버렸어요. 와, 시골 동네 가가지고 얼마나 썰렁했나. 그래서 오늘 21절이 누가 주님 앞에 충성된 종이냐, 누가 주님 앞에 정말 살아있는 일꾼이냐. 오늘 21절에 답이 나와. 그냥 자기 일을 먼저 구하는 사람이 어떻게 주님 앞에 충성된 일꾼이 될수 있어요? 예수님의 일이 뒷전으로 밀려난다. 근데 제가 보니까 새벽을 깨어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정말 내 자신의 유익보다 예수님의 일을 우선으로 구하는 충성된 종이 됨을 믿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다시 회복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21절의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어떻게 다른 방법이 있겠어요? 근데 저도 그런 유혹이 들어요. 그러니까 막 젊은 층으로 내려가고 막 어린 층으로 내려갈수록 예수님의 일이 우선이 아니고 자기 일이 우선이다 보니까 교회는 그걸 맞춰주게 돼요. 자기 일이 우선이 성도들을 자꾸 맞춰주게 되고 비위를 맞춰주게 되고 그냥 자기 일을 먼저 구하는 것들을 교회가 자꾸 줄어들, 막 해주게 돼. 그러면서 교회는 아, 이게 성도들을 붙잡기 위한 서비스다 먹으면서 나도 그런 유혹을 받아요. 그러면 교회가 예수님의 일을 구하는 그 교회의 본질, 교회를 교회되게 할 수 있을까? 이런 도전을 직면하게 됩니다. 성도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이제 교회 보고도 우리 일에 맞춰달라 했을 때 교회가 중심 잡고 교회를 교회되게 하면서 예수님의 일을 구할 수 있는가? 이런 영적 싸움의 시대가 지금의 시대가. 그러나 우리 김포한신교회 사람들에게 맞춰주는 교회, 예수님의 일, 예수님의 유익을 위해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 결론 내릴게요. 22절에 보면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디모데의 연단을 하면 역시 연단을 받은 사람은 예수님의 일을 구하고 쓰임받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연단.
연단을 받은 사람. 연단을 알잖아요. 불순물이 있는 금이 다 불에 들어가고 불순물이 다 제거되고 순금, 정금이 되는 것이 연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일을 도할 수 있느냐? 디모데처럼 연단을 받은 사람이 예수님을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는, 여기 나오잖아요. 연단을 안 하니. 근데 어떻게 이 사람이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연단을 받는다는 것은 세상의 찌꺼기, 세상의 불순물이 제거되어서 정금, 순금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새벽을 깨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면서 우리가 연단 받아야 됩니다. 세상의 찌꺼기, 세상의 불순물, 세상과 혼합된 것이 연단을 통해서 다 제거되고 순금이 되었을 때 이게 사도 바울과 같이 복음을 위해서 수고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김포한신교회 꿈입니다. 우리 김포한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연단을 받아서 세상의 불순물이 다 제거되고 우리 김포한신교회는 복음을 위하여, 예수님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천지의 주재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빌립보 교회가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목회자는 없고 거짓 교사가 침투했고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서 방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빌립보 교회를 교회되기 위하여 정말 디모데를 보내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어떤 사람입니까? 안위를 주는 사람입니다. 위로와 평안을 주는 사람입니다. 정말 우리도 불안을 주는 사람이에요. 디모데처럼 위로와 평안을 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도 디모데처럼 뜻을 같이 할 수 있는 믿음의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디모데처럼 모든 것을 진실되게 바라볼 수 있는 충성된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의 교회들이 왜 힘들어지고 있습니까? 주님의 일이 우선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일이 우선이고 자신의 유익을 먼저 구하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충성된 일꾼이 되어 내 자신의 일보다 주님의 일이, 주님의 복음이 더 우선이 될 수 있는 충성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들이 디모데처럼 쓰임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연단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들의 불순물, 우리들의 세상의 찌꺼기, 우리들이 세상과 혼합된 것이 연단을 통하여 다 제거되고 복음을 위하여 수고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